안녕하세요. 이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통프로젝트 앱을 활용하여 꺾은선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꺾은선 그래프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소통 앱에서 통계 알아보기를 눌러줍니다. 통계 표현 방법을 눌러주지요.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를 눌러주면 꺾은선 그래프가 나타납니다. 꺾은선 그래프는 각 수량을 점으로 표시하고 그 점들을 선분으로 이어서 그린 그래프입니다. 꺾은선 그래프는 선분의 기울어진 정도에 따라서 변화하는 모양과 정도를 쉽게 알 수 있답니다. 가와 나 그래프를 보면 가 그래프보다 나 그래프가 황사가 발생하여 계속된 날수의 변화 모습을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은 물결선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물결선을 사용하여 세로 눈금 한 칸의 크기를 작게 잡고 필요 없는 부분을 물결선으로 줄여서 나타내면 된답니다. 이제는 소통 앱을 활용해서 실제로 꺾은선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소통 프로젝트를 눌러주세요. 통계 직접 해보기를 누릅니다. 자료 정리, 그래프로 나타나기, 꺾은선 그래프를 선택합니다. 자료에 따라서 적절한 그래프를 선택해야 하는데 꺾은선 그래프는 시간에 따른 자료의 변화를 나타내는데 적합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2월 최고 기온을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제목을 입력합니다. 2월 최고 기온이라고 입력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참고 자료를 눌러서 미리 저장해둔 표를 확인합니다. 불러오기를 눌러서 2월 최고 기온을 누르고 확인. 자, 이렇게 되면은 참고 자료를 누르면 이렇게 방금 불러온 표가 나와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날짜가 7일, 14일, 21일, 28일 이렇게 4일이 있고 온도는 최고 온도 8도, 최저 온도 2도까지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프 설정으로 가서 가로축은 1, 세로축은 온도, 눈금 한 칸의 크기는 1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눈금 개수는 아까 기온이 최저 2도에서 최고 8도까지이기 때문에 눈금 개수는 10개 하고 대표 눈금은 5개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화된 것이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점을 눌러서 이름 입력을 누르면 입력된 내용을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첫 번째가 7일이었기 때문에 7일을 누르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확인을 누르고 참고 자료를 다시 보면 7일날 온도는 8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을 드래그해서 8도까지 올려줍니다. 자, 두 번째 점을 클릭하여 이름을 입력해 주겠습니다. 자, 8일 다음은 14일이었지요. 자, 14일을 입력해주고, 자, 14일에 기온은 2도였습니다. 2도로 올려줍니다. 됐습니다. 자, 세 번째 점을 클릭해서 이름을 21일로 바꿔줍니다. 21일. 자, 21일의 온도는 3도였네요. 자, 3도까지 올려줍니다. 자, 마지막 이름을 변경하여 줍니다. 28일이 되겠죠? 자, 28일은 최고가 6도였습니다. 6도까지 올려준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꺾은선 그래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점을 클릭해서 길게 눌러주면 색상 변경도 가능하답니다. 빨간색으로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래프의 색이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완성한 그래프는 다시 툴박스를 눌러서 저장하기, 최고기온 확인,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오늘은 소통프로젝트 앱을 활용해서 꺾은선 그래프를 그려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소통프로젝트 앱의 다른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